어머니가 밭에 일을 마치시고 마을 회관에 잠시 들르는 시간 동안 급히 제가 어머니를 위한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물론 음식은 어머니가 만드셨지만
자, 맛있는 김치 상에 올리겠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총각김치, 깍두기, 김장김치 식사, 잡곡밥, 시래기국을 담겠습니다. 오, 잘 끓네. 잘 끓어오르죠? 시래기를 딱 퍼가 나한테 담아서. 아, 내꺼. 오늘의 식사, 배추김치, 총각김치, 깍두기, 동치미, 시래기국, 잡곡밥. 오늘의 한상, 김장김치 한상입니다. 오늘의 한상 완성. 엄마, 다 그대로 있는 대로 끓였어. 밥 먹으러 가면 돼.
맛이지, 많이 김치 맛있다, 엄마.
응. 야, 밥을 이렇게 좀. 소밥이야, 소밥. 아, 이거. 소도 뭐, 소먹어야 돼.
밥이 맛이 있어서 어떻게. 이거. 안 맛있어.
아, 어.
맛있게? 김치 맛있다.
진짜 맛있네. 동치미.
엄청 맛있다. 응, 맛있다.
달짝지근하면서 시큼한 포장 갔는데.
김치에서 나와서 다 내가 담아놔. 통뿌리를 담아놔서 썰어야 돼.
김치 냉장고에 있네.
밖에.
그냥.
밖에 담아놨어. 밖에 똑같이. 냉장고 말고 밖에.
와, 맛있다. 이것도 맛있는데. 아, 이래 먹으면 맛있네. 김치 맛있구만. 오늘 뭐 했는데, 저기서?
진짜 지금 발바닥 그런 게리고.
매주 말 오는 거야.
한 주일에 두 번.
뭐?
내려오고. 금요일 내려오고. 예. 열어보이소.
안녕하세요.
네.
예, 연막 내 우유 받아왔다. 연막 내 받아온 사람이다. 우유 물하고.
아, 그래도 다 먹었네. 말하고 먹으면 돼.
고추를 풋고추를 한 줌 썰이었는데도 그래도 안 맵고 그래.
그래. 매운지 모르겠는데.
땡초 단계 썰이요. 지락고.
그냥
지레,
시래기국. 어우, 다 먹다. 이거 맛있네. 동치미 국물 말아 먹더라고, 국수에.
그니까 말아먹는 게.
다 먹겠다.
아무도 심심해 물 한 빨도 안 탔거든. 좀 싱겁다고 싶거든만. 싱겁구나. 얼른 무비해야 되지. 비워지고도 안 그래서 그주고. 내 동김치 달잖아.
아우, 다 먹다. 그거 잘 것도 없겠다. 잘 먹습니다. 아, 잘 먹다. 배부르게 먹었네. 이거.
상체로 들어가나.
아, 배불러.
식사가 끝난 후에 설거지를 하고 다시 밭으로 가 동초를 빼서 우거지를 준비하신다고 다시 일을 하셨습니다.
삶았고 육불에서 우리가 몰캉 할 때까지 영 우릴 때까지 하지 말고 썰이 갖고 된장을 누가 조물조물 해갖고 그래갖고 해라. 그래 멸치나 다시 물이 음식 멸치를 몇 마리 이어갖고 그래가 해라. 이런 게 맛있더라고 그래. 맛있다고. 할머니가 알아서 내려갖고 맛있어요. 맛있었어요. 잘 먹었어요.
심려해주신 덕분에 어머니는 독감을 많이 회복하여 일상생활이 가능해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